조그만 아트 갤러리인데 그림이 괜찮아요. 약간 피카소풍으로 따라 그리셨는데 특색이 있으시네요. 그림 한 점 살고 싶을 정도로 괜찮네요. 아, 아침 하늘 이쁩니다. 여러분, 안쪽 도로보다 안쪽 골목들이 아기자기하게 이쁘고요. 근데 여기가 평일 낮에 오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어요. 근데 아침에 오니까 확실히 좋네요. 야, 좋습니다. 아침에. 역시 아침이 제일 좋아요. 자, 갑니다. 이거죠, 이거. 야, 아, 이쁩니다. 다 추억이 깃들었네요. 앞에는 성 마리아 성당 어제 들어갔죠. 어, 추억이 깃들었는데 제일 많이 추억이 깃든 거는 바로 옆에 여기 가이드. 그래서 프라하 패스 받고 가이드 투어 한다고 두 번 가고, 여기가 제일 추억이 많네요. 얘기도 제일 많이 했고 기다리기도 제일 많이 기다리고. 역시 이 맛이죠. 아무도 없어요. 지금 시간 일곱 시 십삼 분. 네, 그래도 조금 있네요. 여섯 시 왔으면 아무도 없었으면 되는데. 아, 좀 안타깝습니다. 클로즈업에서 한번 볼게요. 밑에는 여러 사람들이 있고, 위에도 사람들이 있고, 그 위에도 사람들이 있고, 뻐꾸기가 있고, 닭이네요. 닭. 닭 있고. 시계는 아스트로니까 기념입니다. 찰칵 찰칵. 이쁘게 잘 유지했네요. 사진 찍어달라 그래서 한 장 찍었습니다. 혼자 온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부탁해야 돼요.